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화물을 호위합니다.
라인 한번 더 붙어줘. 빼봐 빼봐 라인 빼봐. 라인 잡 라인 잡.
이속 줘, 이속. 뭐해. 브리기테부터 잡아. 브리, 브리부터 잡아. 다음, 다음, 다음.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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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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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컷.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나 이렇게 따라봐 나.
빼, 라인 잡으면 바로 이속 주고 때려 잡아, 그냥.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궁 있다.
죽기 전에 잡으면 돼. 아, 직결 돌면 못 오죠? 라인부터 때려냈다. 라인부터, 라인부터 잡아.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루시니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거, 이거 앞에 가서 리스폰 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야타 잡아야 돼, 야타 잡아야 돼, 저거. 송 하나 버려, 송 하나 버려, 송 하나 버려. 잡아줬네. 인성 좋네요.
야 여기 하나 더 있다 루슈.
뭐야, 이거. 이거 자폭 밀어 넣어야겠다. 이거. 디바 터지면 안 돼, 디바 터지면 안 돼. 우리 라인 살려, 라인 살려, 라인 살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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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스 라인 포커싱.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아이고. 와, 감사합니다. 포커싱, 포커싱 정말 봐. 방패, 방패. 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할 수 있나?
우리 둘 없는데.
이거 이거 힘들어 이거? 그걸 뺐다.
오케이, 톨 뺐어, 톨 뺐어. 게이드.
빨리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부터 잡아. 컷, 컷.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속조, 이속조, 이속조.
잘했어 잘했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야, 우리 궁 화끈하게 쓰는데? 궁 도는 게 아무것도 없어. <laughs> 어, 궁 쓸 때 확 써버려. 밀었죠, 이거? 오케이. 어, 이거 잡을 수 있겠다. 라인 살려, 라인 살려, 우리 라인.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아무것도. 아무것도 쓰지 마. 어, 게이드, 사비드, 걔네 다 뺐죠? 어, 쓸 궁도 없는데. <laughs> 어. 송하나 빨리 죽어. 죽어, 그냥. 힐 안 줄 거야. 오케이.
자탄 있지, 자탄.
쟤네 못 뺐죠?
라인이 뭐 맞, 라인이 바꿀 때 맞아봐요.
자탄 뺐고. 오케이. 내가 이거 방밀 넣어줄게요, 그러면.
메카 메카.
아!
아,
실화야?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아무것도 쓰지 마, 아무것도 쓰지 마. 쭉 빼, 쭉 빼, 쭉 빼, 그냥.
자탄 자폭.
쭉 빼, 쭉 빼. 쭉, 어, 쭉 빼.
이거 자탄 자폭에 라인님이 적팀 라인한테 그거 좀 박았어요.
나 데리고 가. <laughs> 아. 방패 들어!
디디디디디디디디.
와, 방패 터졌다.
아, 라인이 뒤에 뒤에 있다니까.
우리 궁 다 썼는데, 여기, 지금.
아니 그 뒤에 자폭 있다 말해줬는데.
어, 존망했다. 스노우볼 존나 굴러가겠다.
가지마 라인 먼저 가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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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아니 브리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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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딸. 우리 피관리 안 된다. 적팀 메카 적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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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었어.
라인, 라인 방벽 깼어, 방벽 깼어, 라인 방벽 깼어. 이속 줘, 이속 줘, 이속 줘, 이속을 줘, 이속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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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병장님, 이거 병장님 자탄에 우리가 다 때려, 그냥.
병장님 두 명만 묶어도 돼. 아이고. 그거 안 좋은데? 자탄 날아갔는데? 어. 우리? 아니면 상대요? 상대? 어. 좋아. 힐러공 다 있어, 근데 쟤네. 누가 딱총 들고 쏘냐?
아직 팔 때 나, 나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우리 피관리 안 된다. 우리 피관리 안 된다. 밀어, 밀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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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라인 거 막아.
와, 좋아, 좋아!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컷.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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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어디 있어? 컷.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메카, 메카 부셔, 메카 부셔, 바로. 아, 누가 이거 띄워!
남은 시간
라인 잡아, 컷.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자리야부터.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자리야 컷. 오케이. 루따기, 루따기, 루따기. 루따기, 루따기 화물, 루따기 화물.
남은 시간
컷. 오케이.
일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나 또 벌레 기태네. 오케이. 음. 아니, 근데 그게 자리야가 일단은 까 넣으니까 라인만 잡으면 돼.
넌 나쁜 아이 명단, 넌 나쁜 아이 명단에 넌 나쁜 아이 명단에 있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너 앞에서 막자.
오케이.
앞에서 한번 밀려야지.
부럽지? 부럽지? 황금방패다 이거? 이거 황금방패야. 이거 황금도리깨야. 젠야타는 옷이 황금이네. 라인 어디 있어? 오케이. 자리야 에너지만 고에너지로 만들어주면 돼. 내가 맞아줄게 자리야야. 내가 맞아줄게. 오케이. 빤, 빤스런.
빼야 빼야 빼야. 화물까 화물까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가자 가자 가자. 웃어 웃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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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라인 들어가.
오케이. 좋아 좋았어 좋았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라인부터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이거 무조건 이겼다 한타.
이석 쳐봐 이석 쳐봐.
와, 낙사 실화야?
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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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
어? 님들 쭉 빼야 될 듯 우리.
이거 빼자 빼자. 우리 이거 디바 없어. 뭐지 라인 없어. 쭉 빼봐 쭉 빼봐.
라인 쭉 빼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 라인 때려봐. 그거 보지 말고.
아니 라인 올 수 있어. 빠르니까 라인 올 수 있어. 라인 다 왔네 거의.
파워.
얘 주유소 끝에서 막으면 되겠다. 라인에 자리야 죽어.
아 내려 내려 내려봐.
우리 자리야 죽어. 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이거 들어가 이거.
라인부터 잡아 라인부터. 라인부터 잡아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잡아. 꼭 잡아요 라인. 벌레기 이거 뭐야 잡고. 아, 좁습니다. 뭐야 화물 왜 가 저거. 디바 터뜨릴 수 있나? 오케이 버려 버려 버려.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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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알맹이 버려 알맹이 버려 알맹이 버려 저거. 안녕. 쟤네 자탄 있, 있겠죠? 자탄 자폭 있겠죠 아마. 오케이 막았고.
라인 끝까지 안 된다. 라인 끝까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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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쭉 빼. 바로 쭉 빼 이거. 바로 쭉 빼.
마지막에 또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루시님 우리 데려와봐. 다, 다 뺐다 한 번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못 비비나?
아 못 빼, 못 빼, 못 빼, 못 빼. 비자 비자.
안돼, 안돼. 어, 버려, 버려.
루시님 야타 데려와. 루시님 야타 데려와. 야타.
야타 어디 있어?
아타 저기.
와, 엄청 꼬였네, 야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저, 저 뒤에 있어.
다리야,
저기 보자. 라인 좀 맞아줘봐. 아, 라인이 가 봐. 어제 먹지마 먹지마.
그, 그 왜 먹었어, 디바. <laughs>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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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직 가지마 봐. 다 왔나? 다 왔나?
다 왔어, 다 왔어. 야타도 왔어. 이 앞에 푸시하자, 푸시하자.
가자 가자 가자. 힐 좀 들어가자.
궁 채워, 궁 채워, 여기서 궁 채워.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컷. Focusing, focusing, focusing.
가자. 잘해야 잘해야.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잘해야 부조하잖아. 뭐해 뭐해.
자리야, 자리야.
이렇게 봐 이렇게 봐.
루따기, 루따기, 루따기. 컷, 컷. 디바님 힐 줄게. 오케이. 좋아. 이거 렐레 키면 되겠다, 이제 애들 오면. 라인 힐은 새우깡이 주면 되겠다. 새우깡 지금 공지해지 채워야 되니까. 애들 왔어. 이거 망치 맞아요. 망치 맞아. 앞에 있으면 망치 맞아. 우리 라인 없어.
자탄 있어. 이거 먹어줘야 돼. 자탄 이제야 돼.
젠야타, 젠야타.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대박했어. 라인 대박했어.
라인 잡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컷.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반피, 딸피, 컷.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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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을걸? 뭐 갔나?
어, 자살했고.
이거 잡아. 아 자살했다.
오케이, 좋아. 다음에 자탄 자폭이다.
이거 자탄 잡고 라인님 이거 라인한테 돌진 박아줘야 돼. 아니면 우리가 그
내가 방밀도 넣어줄게. 어, 방밀도 넣어줄게. 한 두 명만 먼저 잡아도 돼, 그냥. 다 안 묶어도 돼. 라인, 라인, 집중. 컷, 오케이.
나이스 라인 라인까지 라인까지.
라인 컷. 자, 젠야타, 젠야타 잡아. 컷. 루, 저 자리야, 자리야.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렇게 줘.
자리 안 될 것 같다, 저거. 안 돼. 어. 됐어, 됐어. 이만하면 된대. 오케이, 좋아요.
아 씨.
다음에 망치죠? 망치지? 이거 방밀 망치 해줄게.
라인 앞으로 가봐 좀만 더. 아 여기 아니 여기서 여기서 막혀 여기서.
버틸 수 있나?
브리핑해 브리핑해 이거.
이거 라인 안 될 것 같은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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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커 라인 커. 아, 나
아이고, 다 빼, 다 빼. 죽어, 죽든지 빼든지.
다음 턴 가, 다음 다음 턴 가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씨발 메카도 없어. 다음 턴 가야 돼.
이거 삼겁전 비빌 수 있나?
야, 디바니. 아, 죽으러 가자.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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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어, 깜짝아.
야, 빼자, 빼자, 빼봐, 빼봐, 빼봐. 아, 니 확 많이 아파.
어! 어디 갔어? <laughs> 체육관 어디 갔지?
빼봐, 빼봐. 우리 피가 차이 커, 빼봐.
디바 터져, 디바 터져. 나 랠리 다 왔어요. 랠리 켤게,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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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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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봐.
우리 하나 없는데? 라인부터 잡아, 그냥.
야, 이거, 야, 이거 저 좀 낭비했어.
라인 살려, 라인 쪽에 붙어, 우리. 안 돼.
잘했다, 잘했다, 딸피.
<laughs> 초월 비트?
가지마마, 가지마마. 라인 없어.
라인 와, 왔어, 라인 왔어.
아이고. 야, 그 라인 잡아야 돼, 라인 잡아야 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 라인, 이 라인 잡아야 돼.
뭐야, 저거, 갑자기. 뭐지?
빼봐, 빼봐, 빼봐.
이거 마지막에 비비다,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 이석 끼고 다, 다시, 다시 나, 다시.
여기 붙어있어. 나가지마, 나가지마. 이거 자탄자폭, 자탄자폭 각이야, 이거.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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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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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리야, 무조건 살려야 돼, 이거. 오케이, 초월 뽑았고, 일단. 방밀, 방밀 넣어!
나이스.
오케이, 방밀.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 오케이, 이겼습니다. 빨리 감정표현 딱 해, 감정표현, 그냥.
최고의
아, 좋습니다. 아, 이거 좋았죠? 자탄 빠따질, 좋아. 좋아. <laughs>